밀양경찰서에서는 지난 7월 2일 밀양시 가족센터 3층 대강당에서 외국인 운전면허교실을 수료한 결혼이민자 외국인 16명의 언어별 운전면허 학과 시험 실시를 지원하였습니다. 외국인 운전면허교실은 국내 체류 외국인에 대한 운전면허 학과 교육 실시로 무면허 운전 등 교통범죄 근절, 면허 취득 기회 제공 등 경제적 자립 지원을 유도하기 위한 것으로 특히 한국어가 서툰 외국인을 위해 베트남어 등 4개 국어로 제작된 운전면허 교재를 무료로 배부하여 강의를 진행하였습니다. 밀양경찰서, 도로교통공단 마산운전면허 시험장, 밀양시 가족센터 등에서 협업을 통해 진행하였으며 지난 6월 4일부터 25일까지 4주간 매주 화요일 결혼이민자 외국인 대상으로 베트남, 필리핀, 몽골, 라오스 4개국 16명의 외국인이 참여하였습니다. 운전면허 교실이 진행되는 동안 교통안전을 위한 잘 살고 프로젝트, 우회전 시 통행 방법 등에 대해서도 별도의 교육 홍보도 실시하였습니다. 김현진 밀양경찰서장은 체류 외국인은 250만 명으로 인구의 4.8%를 차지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로 다문화 사회에 대응한 교통정책 운영이 필요하다. 또한 외국인의 운전면허 취득 욕구가 증가하고 있어 외국인 운전면허 교실 운영은 지속적으로 필요하다. 고 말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장현호입니다.